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PTR 서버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자, 오늘 제가 PTR 서버를 다시 키게 된 이유는 본 서버에 비해서 PTR 서버에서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해서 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짧은 공략을 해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보도록 하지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장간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대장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아이템 분해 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아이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에 폐품 등록을 해야만 아이템을 한 번에 분해할 수 있었다면 이제 모든 아이템을 누르게 되면 아이템이 분해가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 이제 이거를 그냥 모든 아이템을 누르면 분해가 돼요. 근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잠금을 해놓은 아이템도 분해가 안 되네요. 네, 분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분해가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와봤고요. 자, 이제 이렇게 아이템이 다 분해가 되기, 모든 아이템을 누르면 유니크 포함해서 다 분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나는 이 아이템을 사용하고 싶어. 그럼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누르셔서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원래 이 상태인데 스페이스바를 두 번 누르고 계시게 되면은 이렇게 자기 아이템으로 귀속을 시킬 수가 있어요. 전에도 그랬지만 이번에는 반드시 자신이 사용한 아이템은 이렇게 등록을 해놔야만 부서지지 않는다는 거. 잘못했다가 나중에 샷컷이었는데 아이템 뽀겠다가 모든 아이템 눌렀는데 다 부서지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수리 부분은 뭐 똑같아요. 수리 부분은 똑같고, 이제 가장 많이 바뀐 게 담금질과 명품화라는 부분인데, 담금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옵션이 기존에 3개였던 거를 2개를 더 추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2개를 더 추가를 시킬 수가 있는데, 이게 레시피라는 이제 기능인데, 레시피는 뭐냐면 상대방 이제 몹을 잡다 보면 필드에서 사냥을 하거나 이제 보스에서 사냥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레시피라는 아이템을 드랍을 해서 먹게 되실 거예요. 저도 아직 먹어보진 못했는데, 그 레시피라는 아이템이 이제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됩니다. 지금 제가 하나밖에 없어서 하나밖에 안 되는 거고요. 이 장갑에 해당되는 레시피가 많다면 이렇게 쭈루룩 보이겠죠. 이렇게 추가를 시키셔서 이렇게 담금질이라는 걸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가능하고요. 근데 이게 횟수 제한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옵션이 나올 때까지 레시피를 주셨다가 레시피가 나왔다 그러면 그때 가셔서 담금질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이게 하다가 제한이 있어요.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하시다가 횟수 제한이 넘어가면은 아무리 옵션 좋은 아이템도 버려야 돼요. 울며 겨자 먹기로 쓰거나 버리셔야 됩니다. 진짜 내가 좋은 완벽한 옵션을 먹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신다면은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재료값도 만만치 않게 되기 때문에 이게 20개밖에 안 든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깨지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여러 번 돌리고 여러 번 돌리고 또 아이템 몇 피스씩, 지금 아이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피스. 기본적으로 9피스란 말이에요. 지금 도적이기 때문에 지금 2개가 더 들어가는데 여기 보조무기 하나 또 포함하면 10피스예요. 캐릭터 하나당 일단 기본적으로 10피스는 들어갑니다. 10피스는 들어가게 되는데 이 10피스를 20개씩 다 맞추려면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해야 되니까 굉장히 아이템이 많이 깨지거든요. 그래서 좀 신중하게 하시길 바라겠고, 또 여기서 이제 넘어가서 명품화로 설명을 드리면, 명품화가 기존의 강화 시스템이에요. 강화 시스템인데 조금 더 달라져서 원래 5강까지가 최대 강화였다면 이제 12강까지가 강화가 됩니다. 그리고 명품화가 되어 있는 아이템만 이렇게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일반 금속 이렇게 보이는데 재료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재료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 금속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고급 금속, 여기도 금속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 이거는 어디서 얻냐? 제가 전에 도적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피트라는 거를 도시게 되면은 단수가 올라갈 때마다 일정 단수가 올라가게 되면은 저게 금속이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금속을 모으셔서 그 금속으로 강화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강화를 하게 되면 제가 알기로 일정 강화 수치가 올라가면 강화 수치가 강화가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푸른 서슬이라는 아이템을 보시면은 제가 푸른 서슬이 지금 8강이거든요. 8강인데 지금 제가 4강하고 8강이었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저게 파란색 글씨로 수치가 보이시는 게 보일 거예요. 그게 기존의 수치보다 강화가 된 겁니다. 기존의 수치보다 강화가 돼서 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목표로 삼을 게 이렇게 강화가 된, 기존에 드랍을 했을 때 강화가 된 옵션 있잖아요. 이 옵션에서 명품화를 하셔서 이렇게 더 강화 수치를 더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 능력치를 더 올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강화를 하는 거고, 이게 강화 실패 확률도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료를 좀 많이 모으셨다가 강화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장간 부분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술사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변한 게 대장간하고 비술사더라고요. 네, 해보니까 자 보시면은 이제 위상이라는 아이템이 예전에는 아이템을 갈게 되면 여기 비술사한테서 아이템을 갈게 되면 위상이라는 아이템이 드랍을 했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위상을 이제 먹고 위상이 붙은 아이템을, 전설 아이템을 먹고 그걸 갈게 되면 내 기존에 있던 위상들이 강화가 되면서 이렇게 영구적으로 남게 됩니다. 원래 최하급 위상이 기본적으로 남아있어요. 이렇게. 근데 거기서 내가 만약에 맹독연금술사가 제일 지금 1등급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내가 맹독연금술사의 전설템을 먹었어. 그래서 그걸 갈면 이게 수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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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나중에는 매곱이 영구적으로 내가 매곱을 바를 수가 있게 돼요. 옛날처럼 위상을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위상을 갈아서 인벤에다 넣어놓고 그런 걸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이템이 나오면 그걸 가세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쓰고 싶었던 위상들이 이렇게 강화가 된다는 거, 그게 바뀐 점이 되겠고요. 뭐 마법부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 같은 게 이제 들어가는 좀 재료 아이템이 조금 쉽게 바뀌었습니다. 좀 순한 맛으로 바뀌었는데 그럼 뭐예요? 이게 지금 완전 장난이 아닌데 수치가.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마법부여 아이템도 바뀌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추가된 것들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아이템을 드시고 손질하는 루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처음에 아이템을 원하는 걸 드셨다 하시면은 담금질에 가세요. 담금질에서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원하는 옵션 두 가지를 추가를 시키셔서 원하는 옵션을 추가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부를 갑니다. 마부를 가셔서 마법부여를 가셔서 내가 원하지 않는 옵션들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마법부여를 해주세요. 마법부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명품화에 가는 거예요. 명품화에 가셔서 그 아이템들을 수치를 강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자기 취향껏 하셔도 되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베스트 루트는 이런 루트거든요. 이 루트 그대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뉴비분들이 좀 많이 유입이 됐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디아블로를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이번에 시즌 컨텐츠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PTR 서버에서도 재밌거든요. 재밌기 때문에 좀 많이 추가가 됐으면 좋겠고, 시즌 넘어가서 시즌 컨텐츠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겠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